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워체스트 팀리그 다음 경기는 에이스 결정전인데요. 백동준 대 원이삭 다시 푸푸전 만났습니다. 두 선수들 대기실에 얘기했는데 헐 재밌네. 왜 네가 나옴? 넌 왜 네가 나옴? 다 나가기 싫담. 나도 마찬가지. 헐 재밌네. <laughs> 말도 안 되는. 솔직히 요 매치가 채팅이 한 100줄이 있었으면요. 예측 채팅이 한 100줄이 있었으면 진짜 한 두 명? 두 명 말씀하셨어. 이 매치는 나도 갑자기 뭐 깜짝 놀랐어요. 야 너네들 왜 나왔냐 또 이러니까 형 다 나가기 싫다는데요. <laughs> 다 나가기 싫다는데요. 좀 짬당한 에이스입니다. 에이스인데 짬당했어요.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선수의 판단이나 build나 이런 건 다 좋았어요. 깐쭈롤이 두 선수에 비해서 너무 안 좋아서 그렇지. 깐쭈롤은 좀 컨디션 차이죠. 머리 회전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좀 손이, 요 선수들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니라서 비가 온다고 뭐 삭신이 쑤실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두 선수 다 컨디션은 안 좋아 보였습니다. 일단 뭐 초반 플레이는 뭐 투관문까지 똑같죠. In your book? What happened? I can change it. 30 seconds, what? So I'm behind, right? Okay. Probably he told me 2 minutes delay, but he said 90 seconds, which is normal delay for every tournament, most tournament, you know. I'm 140 something. What is it? Yeah, it's 30 seconds. Yeah. 밥은 먹었습니다. 오늘 라면 먹었어요. 라면 먹고 싶어서. 라면 근데 나이 들어서 그런지 점점 먹는 횟수가 줄어들긴 해. 옛날에는 하루에 한 번 먹었으면 이제 이틀에 한 번 먹다가 이제는 3, 4일에 한 번 먹어. 점점 줄어들어요. 일단 원이삭 2추, 백동준 1추 1파인데 1추 1파? 1추 1파는 좀 별로예요. 어디서 별로냐. 일단 상대방 4추 찌르기 안 좋고요. 보는 거는 좋은데 상대방한테 압박도 안 돼서 좀 너무 옛날 플레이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아, 이러면 또 다르지긴 하죠. 백동준 선수가 1추 1파를 하면서 멀티를 가져간 게 아니라 로봇공학 시설부터 올렸습니다. 그러면은 또 아까와 마찬가지로 환상파수기로 빨리 본 다음에 또 불멸자 분광기 찌르기 할 수도 있겠죠. 3추. 여기서 3추면요 파수기라고 예상을 해요. 아예 추적자 두 기만 있으면은 뭐 사도가 두 기 빠졌거나 아니면 2추는 지금 뭐 몰래 건물을 찾아다니거나 뭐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3추밖에 없어가지고 엇박자로 세 번째, 네 번째 추적자 찍는 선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원이삭이 자신감 있게 달려들려고 하는 거죠. 백동준은 불멸자 바로 찍어주고요. 연결체 때리고 내려오는 유닛 있으면 바로 점사를 해주려고 지금 포지션도 잘 잡아놨거든요. 근데 먼저 한 대 맞았고요. 한 대 때렸고 또 때리고 탐사자 하나 잡고 여기서 원이삭 반응 늦었어요. 반응 느렸어요. 아, 하나 두 하나 정도면은 뭐 서로 교환한 거라서 괜찮고요. 근데 문제는 백동준의 체제가요, 불멸자가 굉장히 빠른 체제입니다. 이거 사도 분신으로 불멸자 보면요, 오! 근데 이거는요, 일꾼을 많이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보는 게 큽니다. 거기다 일꾼까지 잡아주다 보니까 이거는 원이삭이 괜찮게 풀어나갈 수 있어요. 이런 프로게이머 대 프로게이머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정보력이거든요. 지금 원이삭이 상대방, 그렇죠, 광자포 바로 짓고요. 상대방의 빌드가 뭔지 정확하게 또 파악을 했다 보니까 지금 재련소 업그레이드까지 돌리면서도 백동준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을 만큼의 준비를 할 수 있는 상황. 요건 이제 원이삭이 일꾼도 더 많고요. 백동준 선수의 러쉬도 막아낼 수 있을 만큼 방어타 건설도 좋습니다. 분광기 오고요. 원이삭이 보고 있어요. 바로 관측선 옮겨주면서 상대방의 병력 움직임 파악해주고요. 분광기 한번 때려주고 앞마당. 파수기 하나. 오, 진짜 역장 칼 같네요.
다시 한번 올라오려고 하는데 못 올라오게 역장, 아, 역장이 아니죠. 추적자 움직임 정말 좋고요. 오우! 오오오오오오! 야, 이번에는 두 선수 다 컨트롤 좋은데요. <laughs> 아까 거는 몸풀기였나요? 이렇게 되면 분광기를 먼저 확보하고 있는 백동준이 그나마 따라갈 수 있는 플레이 뭐가 있냐. 불멸자 분광기죠. 그거밖에 없는데 그것도 원이삭이 알 거란 말이죠. 저거 아예 안 떨어지게끔 지금 있는 추적자로 본진 외곽 쪽에 다 배치해놓고 나머지 파수기 불멸자는 앞마당에 놔두면은 이 분광기 불멸자 러쉬가 아니라 견제도 잘 막아줄 수 있거든요. 업그레이드 차이는 정말 어마무시하게 납니다. 원이삭은 01업 완료됐는데 백동준은 이제 찍고요. 원이삭이 02업 황혼에 완성돼서 바로 눌러주면은 진짜 업그레이드 한 단계 차이가 고스란히 나요. 백동준의 분광기 원이삭 쪽으로 가고 있고요. 원이삭 추적자 놔뒀죠. 이러면은 들어가기 힘들거든요. 어거지로 내린다고 하더라도 퇴로가 없어질 수 있어요. 일단 환상불사조 정찰. 원이삭이 앞서 나가는 가운데 백동준이 택한 체제는 전멸 추적자 올인성 러쉬. 원이삭 지금 관문 늘어나는 거 봤거든요. 어느 정도 좀 예측하고 있지 않을까요? 원이삭 연결체 먼저 올려주면서 백동준도 일단 따라는 갑니다. 연결체를 아예 안 지으면은 원이삭이 이 전멸 추적자 올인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방어타워 건설 그리고 추적자 개체수 맞춰주면 되기 때문에 연결체를 일단 지었어요. 하지만 일꾼 생산은 완전히 멈췄고요. 반면에 원이삭은 일꾼을 계속 찍어주는데 이러면 백동준의 컨트롤에 따라서 한 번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원이삭이 같이 점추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돌진과 집정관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원이삭이 이제 점추, 분열기 요즘 메타식으로 갔으면은 이 백동준의 러쉬에 뭐 연결체를 포기한다고 하더라도 더 유리해지는 분열기 공이업 점추가 되니까. 근데 지금은요 포기하면 안 돼요. 역장 잘 쳤고요 백동준. 오, 역장 너무 좋고 추적자 광전사 계속 갉아먹고요. 잠깐만요 백동준. 킹깐만요 나옵니까? 보호막 중에서 완성 안 됐고요.
지금은 백동준 뒷점멸보다 그냥 보호막 취소 완성되기 전이어서 앞점멸로 불멸자 점사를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방금 병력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났거든요. 집정관도 만들어지는 와중이었고 불멸자 두 개만 제압하면 그냥 다 잡는 건데 일단 앞점멸 안 했어요. 일단 왜냐면은 원이삭이 한 번 앞마당에서도 버틸 수는 있고요. 백동준은 지금 공격 가는 것보다 분열기나 뭐 다른 체제 준비하면서 3베이스 돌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물론 이런 상황에서 끝내면 좋습니다. 근데 공이업에다가 이쪽은 충전소 과충전도 쓸 수 있죠. 보호막 충전소도 있죠. 거기다 추가 불멸자도 이렇게 분광기로 왔다 갔다 컨트롤 하면은 저 단순 또 태워주고요. 아까라의 원이삭보다는 컨트롤 굉장히 좋죠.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죠. 아, 만약에 공격 안 가고요, 업그레이드 눌러주면서 분열기 가거나 같이 불멸자 집정 갔으면 멀티 하나 더 많았기 때문에 백동준이 좋았거든요. 일단 이렇게 되면 원이삭이 조합은 지금 불멸자 3개 거전이 살아있죠. 집정관도 있습니다. 원이삭의 병력이 더 세요. 멀티가 하나 더 많은 거는 백동준이지만 힘은 원이삭이 훨씬 셉니다. 로봇공학 지원서, 아, 공격 안 가고 저거를 진작에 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요, 백동준? 일단은 요거 좋아요. 진작에 이렇게 했으면 훨씬 좋았거든요. 잘라먹고 잘라먹고 분열기. 근데 이건 또 원이삭이 여기서 휘둘리면서 시간을 내주면은 지금 가지고 있는 병력은 분열기 앞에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원이삭도 대충 엿보다 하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가야 돼요. 이거 시간 끌리면 끝입니다. 로봇공학 지원소 완성되고 있고요. 추가 로봇공학 시설도 지어지고 있습니다. 원이삭이 유통기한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 수호사 짤짤이. 오, 광전사 계속 갉아먹어주고요. 원이삭 갑니다, 갑니다. 요거 중요해요. 백동준은 저것만 막으면 이깁니다. 본역이 나오고요. 멀티 때리는데 병력 안 온다. 이거는 온다고 생각해야 되거든요. 백동준 저거 전략 소환 안 합니까? 앞마당 계속 치고 있고요, 백동준. 적당히 하고 돌아와야 될 텐데 아까부터 계속 욕심내는 플레이거든요. 멀티 하나 더 많은데 더 하려고 하고 있어요. 막으면 이기지 않습니까? 수비하면 이겨요. 분열기 한 방은 제대로 안 들어갔고요. 두 번째 분열기는 점사 나오고요. 아! 이거 추가 로봇공학 시설 터졌고요. 분열기는 대박을 또 못 냈고요.
이번 경기 백동준이 이길 수 있는 상황은 꽤 많았다고 봅니다. 하지만 원이삭이 경기를 잡아낼 것 같아요. 분열기가 없으면요, 단순 점멸 추적자는 똥입니다. 똥! 거기다가 업그레이드도 밀려요 지금. 아, 백동준 아쉽네요. 반면에 원이삭은 끝끝내 본인의 한 방을 성공시키면서 팀의 승리를 만들어내는 결과를 만들어낸 걸 두 번 만들어내. 아무튼 팀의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